안녕하세요. 애니리뷰어 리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애니메이션은 본격 헬반도 살아남기 프로젝트 알바뛰는 마왕님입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한 이세계에서 시작하게 됩니다. 인간을 지배하려고 하는 마왕과 그의 신복인 4명의 악마 대원수는 각 대륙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전력의 차이는 너무나도 극심했고 인간들은 세계 정복을 눈앞에 둔 마왕 사탄을 이대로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한 명의 용사가 성검을 들고 일어섭니다. 용사라는 마지막 희망을 바라보며 인간들 또한 반격의 봉화를 울리기 시작합니다. 인간들과 함께 용사는 차례차례 그의 신복들을 쓰러뜨려 나갑니다. 그렇게 인간의 군세가 마왕군을 압도하기 시작하고 결국 궁지에 몰린 마왕은 회복과 재정비를 위해 우선 후퇴를 선택합니다. 그렇게 차원을 넘은 마왕 일행은 알 수 없는 장소에 도착하게 됩니다. 우선 정보가 필요하다고 생각한 마왕은 경찰에게 마력을 사용하여 이 세계의 정보를 수집합니다. 그리하여 알게 된 사실은 하나, 이곳은 지구의 일본이라는 국가의 수도인 도쿄라는 것. 둘, 이 세계에서는 마법이나 마력, 그리고 마왕이나 악마라는 존재는 공상의 산물이라는 것. 셋, 마력이 존재하지 않는 세계이다 보니 마력 부족으로 인해 악마의 모습을 유지할 수 없게 되었다는 것. 넷, 이것이 카츠돈이라는 서민 음식이라는 것. 그리하여 마왕 일행은 마력이 정말로 존재하지 않는지 시험을 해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결국 마력을 회복할 수단을 찾을 때까지는 이곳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고 판단하게 된 마왕은 호적과 통장을 만들고 거주지를 손에 넣게 됩니다. 또한 살아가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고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악마 대원수는 전업주부로, 마왕은 프리터족으로 완벽하게 적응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분이 마왕입니다. 마왕은 출근을 하는 도중 비를 맞고 있는 소녀를 만나 우산을 빌려주게 됩니다. 아르바이트 장소에 도착한 마오는 전직 마왕이라는 사실이 거짓이라 생각할 정도로 성실히 일을 하고 승진을 하여 기뻐하며 퇴근하는 중에 아까 우산을 빌려준 여자를 다시 만나게 됩니다. 하지만 알고 보니 그녀는 용사 에밀리아였고 자신을 죽이기 위해 뒤를 쫓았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과연 마왕은 원래 세계로 돌아갈 수 있을 것인지, 또한 마왕과 용사에게 어떤 미래가 기다리고 있을 것인지. 지금까지 본격 마왕 헬반도 적응기 알바뛰는 마왕님이었습니다.
この瞬間、この場所がスタート。イメージしてみよう。何ができるのかな。信じられない出来事だってある。もっと。